오늘은 군에서 휴대전화 사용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하겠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군에서 용사들이 휴대전화 사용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일과 시간 중에도 휴대전화를 사용토록 한다는 거에 대해서도 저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그렇게 해놔도 훈련 중에 전화 사용하기 쉽지 않죠. 무엇보다도 충전할 수가 없습니다. 야외에 나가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일과 시간에 전화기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사용에 있어서는 굉장히 제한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굳이 반대하지 않습니다. 근데 최근에 군에서 훈련병들한테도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또 훈련병들한테도 피엑스를 사용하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들리고 있는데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유감이 있습니다. 훈련병 시절에 지금 이제 육 주 동안 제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 주차에는 군복도 갈아입고 그다음에 집에 자기 사제품도 보내고 건강검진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이 주차부터 육 주차까지 기초군사훈련을 받는데 이 기간 중에 휴대전화를 준다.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싱가포르 군대 같은 경우에는 기초군사훈련 기간 중에 샤워는 시키는데 뜨거운 물을 틀어주지 않는데요. 왜 그럴까요? 처음에 민간사회, 즉 자유분방한 사회에 있다가 군이라는 특수조직으로 들어올 때는 하나의 어떤 심리적인 그런 변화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변화 기간만이라도 절제된 생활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훈련병 시절만큼은 휴대전화를 사용하고 피엑스에 가는 것은 그것은 당연시돼서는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저는 사실 요새 훈련병 시설에 침대를 이렇게 놔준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것도 반대입니다. 사실은 훈련병 시설에는 옛날 침상식으로 그냥 놔둬서, 아, 옛날에는 이렇게 고생을 했구나, 그래야 침대 내무반에 가면 와, 천국에 온 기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과도기에 근무하던 군인들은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침상에 한 육, 칠 개월 근무하다가 그 침대형으로 갔을 때 정말 천국에 온 기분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훈련병 시절에는 휴대전화 사용이라든지 피엑스 사용 이런 것들을 좀 자제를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중간에 한번 휴대전화 쓰라고 이렇게 나눠줄 수는 있겠죠. 또 피엑스도 한번 보내줄 수도 있고 아마 지금 그렇게 하는 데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당연시 되어서는 안 된다. 또 실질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훈련병이 한 개기에 통상 한 이백여 명이 들어오는데 그 이백여 명 어디에 전화기를 충전시킬 겁니까? 그것도 하려면은 시설을 다시 해야 되고 하는데 그런 돈이 있으면 자동화된 제설 작업 도구를 좀 사든지 하는 게 더 좋을 겁니다. 그리고 얘기가 나온 김에 아예 제설 작업은 로봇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